운이 좋아질 때 좋은 꿈을 꾸거나 행운과 관련된 꿈을 꾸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들과 연락이 갑자기 생길 때 좋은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. 평범한 일상에서 소소한 행운을 겪을 때 나쁘지 않은 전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무언가를 예감하는 능력이 강해질 때 행운을 불러올 수 있는 기회가 올 것이라 생각할 수 있는 징조입니다. 경쟁에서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면 행운이 돌아가는 것일 수 있습니다. 에너지 운이 좋아질 때 발산하는 에너지가 평소보다 긍정적이고 분위기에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. 행운을 부르는 인연과 만남이 발생하는 경우가 운이 좋아지는 징조로 여겨집니다. 좋은 기회가 눈앞에 많이 펼쳐질 경우 행운이 좋아지는 징조 중 하나입니다. 스스로의 능력이나 지식이 향상되는 것은 좋은 징조입니다. 일이 원활하게 진행되며 문제가 쉽게 해결되는 경우 행운이 좋아지는 징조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인생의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.